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112편 1절부터 10절입니다. 제목, 여호와를 찬양하는 사람의 삶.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12편을 읽을 때에는 시편 111편과 연결하여서 읽어야 합니다. 시편 111편이 여호와의 놀라우신 행적과 언약적인 성품을 노래하고 있다면 시편 112편은 여호와의 모습이 여호와를 믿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모습을 찬양시, 지혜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데칼코마니와 같다고 봅니다. 정직한 사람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사람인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그런 이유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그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은 행복한 사람, 6절부터 10절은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1절에 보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편 1편에도 나오는데 시편의 주제에 해당됩니다. 2절에 보면 그의 후손이 강성하다고 하는데 강성이라는 말은 힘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을 받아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힘을 가졌다는 말입니다. 3절에 보면 그의 집에 부귀와 재물이 있으며 그의 의로움은 영원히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고 사모하는 모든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습니다. 시편 111편 3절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기록하였다면 시편 112편 3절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 대한 적용 부분입니다. 4절에 보면 정직한 자에게는 어둠 가운데서도 빛이 비칠 것입니다. 그는 은혜로우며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사람입니다. 흑암 중이라는 말은 고난과 어려움을 상징한다면 빛은 번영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5절에 보면 은혜를 베풀면서 남에게 관대한 사람은 복이 찾아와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의 일을 정의롭게 공평하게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는데 그 사람은 넘어질 수 있으나 아주 엎드리지 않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입니다. 이 사람은 나이가 들어 늙기까지 버림을 당하지 않고 결식함을 보지 못합니다. 이 사람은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손은 복을 받습니다. 6절에 보면 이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영원히 기억된다는 말은 그의 자손을 통해 영원히 기억된다는 말인데 2절에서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여 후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그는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신뢰하는 사람은 그의 마음이 굳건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흉한 소문은 나쁜 소식인데 나쁜 소문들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8절에 보면 그의 마음은 확고하고 견고하기 때문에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도 없고 결국에는 그의 대적을 무찌르고 승리하며 적이 망하는 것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는 보응이라는 단어로 번역하였는데 히브리어 성경의 원문에는 보응이라는 단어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그가 그들의 대적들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보게 될 것인지는 명확하게 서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10절을 미리 함축하여 서술하고 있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그는 자신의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넉넉하게 나눠주고 그의 의로움은 영원히 기억되고 지속됩니다. 그의 영광이 영화롭게 높이 들릴 것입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9절에 인용되었습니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10절에 보면 악한 사람들이 보고서 화가 나서 이를 갈다가 야위어 갈 것이다. 악한 사람들이 바라는 욕망은 헛되이 꺾여 물거품이 될 것입니다. 보통 이를 간다는 의미는 증오심에 불타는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스데반이 설교하자 유대인들이 마음에 찔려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았습니다. 악한 자들의 욕망은 사라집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조차 사라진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주신 물질은 가난한 사람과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명령에서 삶의 기쁨을 찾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나의 모습 속에 정말 기쁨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정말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더 깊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정직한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좋지 못한 소식을 들을 수는 있으나 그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로 여호와를 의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습이 하나님 안에서 늘 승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물질, 은사, 시간, 재능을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눠주며 섬기며 살기를 원하고 나의 자녀들에게도 깊은 영향력을 주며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우리 가정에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자들에게 한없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세상이 주는 행복이 아닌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을 쫓아 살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이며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신 것을 널리 나눠주는 영향력 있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나의 삶의 기준이 되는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행복을 얻기 위해 어떠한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